교수가 불교에 가서 강연을 하다가 하도 궁금해서 여기서 다른 종교에서 온 사람 손 들어보라 그랬더니 이거 청년들이에요. 여기 70%가 다 기독교를 거쳐서 나왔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 원인이. 왜 우리에게 전도가 안 되는지. 지도자는 목숨을 바쳐서 섬긴다. 간디가 그랬고 마틴 루터 킹 박사가 그랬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아마 말씀드린 것 같아요. 우리 킹 박사가 나에게 꿈이 있다 하는 이 엄청난 연설을 할 때에 그냥 시시한 내가 아파트를 한 채 당첨이 되겠다는 그런 꿈이 아니라 내 자식이 이번에 어디에 수능에 합격되는 그런 시시한 꿈이 아니라 무슨 꿈을 꾸었나요? 나의 자녀들이 얼굴 피부색이나 인종으로 판단을 받지 않고 그들의 품성으로 판단받는 날이 오기를 나는 꿈꾼다 그랬어요. 정확하게는. 여러분 어떤 꿈을 꾸시겠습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꿈꾸는 이런 것을 심어주면 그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더해 주신다 그랬어요. 좋은 직장과 좋은 학교와 이런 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목적과 수단이 우리는 많이 바뀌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정현 목사님 아세요? 네, 사랑의 교회. 내가 얘기했다 그러면 별 힘이 없으니까 오정현 목사가 이렇게 말했네요. 신앙은 있는데 신앙적 생활이 없다. 믿음은 있는데 믿음적 생활이 없다. 그 다음에 이분의 이름이 없는 사람이지만은 저한테서 품성교육을 24주간의 품성교육을 받은 목사님과 사모님이 부천의 모델 교회가 있는데 거기는 어린아이에서부터 주일학교, 그 다음에 청소년, 청년, 대학생, 그 다음에 어른이까지 전부 품성으로 교육을 시켜서 그 교인들이 얼마나 모든 면에서 모범이 되는지 몰라요. 뭐라 그러나요? 교회가 왜 이렇게 분열하고 왜 싸우고 왜 갈등하는가? 여기 이 교회 말고 얘기해요. 저쪽 그 부천 쪽에 있는 교회. 왜 이렇게 고통이 있는가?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인 신의 성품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이다. 지난주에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이요. 신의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베드로후서에서 말했습니까? 그 신의 성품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약속이에요? 그냥 약속이 아니고 큰 약속이라 그랬습니다. 그냥 큰 약속이 아니고 지극히 큰 약속이요? 아니, 그냥 지극히 큰 약속이 아니고 무슨 약속이요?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랬어요.
주신 것을 붙잡고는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게 4절에 믿음만 가지고 되느냐? 믿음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뭘 해요? 우리가 덕을 세워야 됩니다. 덕만 세워가지고 되느냐? 아니면 우리는 지식이 있어야 돼요. 지식만 있으면 우리는 교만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는 거기다가 겸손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인내해야 돼요. 우리는 절제해야 돼요. 성경은 분명하게 지식 다음에 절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에게 뭐가 생겨요? 인내의 품성이 생기고, 인내의 품성이 되면 경건의 품성이 생긴다 그랬어요. 그 경건한 모습이 안과 밖이 나타날 때에 어떻게 해요? 형제 우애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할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친 것처럼 하나님을 다 사랑하고, 아니 조금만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다 사랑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다 사랑합니까? 다 사랑하지 않으면 그것은 뭐야? 흠이 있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열납하지 않은 거예요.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러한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성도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지도자 중에서 여러분 세계적인 지도자를 보니까 거기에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공통된 요소가 있어요. 개인 욕심이 없고 깨끗하다 이거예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거기에 여기에 지미 카터 대통령과 독일의 브란트 수상과 그 다음에 프랑스의 드골 대통령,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골드마이어 수상. 여러분, 2002년에 우리나라에 사랑의 집짓기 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때 지미 카터 대통령이 왔습니다. 제가 지미 카터 대통령을 모셨습니다. 별로 놀라는 사람이 없네요. 또.
내가 섬겼다는 걸 지금 놀라게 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 찬송한 것처럼요. 저는 엄청나게 놀랐습니다. 지미 카터 대통령이 훌륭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아요. 세계 어린아이도 이제는 다 알아요. 그런데 그분이 밤 10시에 천안에 도착했어요. 도착하고 난 뒤에 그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셔서 우리에게 첫 마디를 하시는데 뭐라 그러냐 하면, 나하고 사진 찍자고 하지 마시오. 아, 집을 짓는 이 사랑의 집 짓기를 하러 오면, 대통령을 지낸 분이고 그랬으면 거창한 성명서를 내서, 아, 여러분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고 집이 없는 사람을 사랑해서 우리는 다 함께 이런 집을 지어야 됩니다. 뭐 이렇게 아주 호소를 하든지 할 텐데, 아니 그냥 그분 말을 잘 못해요. 그런데 들리는 말은 잘 못하는 것 같은데요. 아주 나하고 사진 찍자 하지 말라 그러는 그 뼈가 있는 말을 했는데, 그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 왜냐하면 거기에 3,000명이 지금 자원봉사자가 왔는데 3,000명이 다 사진 찍고 싶으면 사진을 찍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옷이 다 헤어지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 3,000명의 자원봉사자는 거의 다 아무도 그걸 듣고 난 뒤에 사진 찍자고 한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서울에서 장관이다 무슨 뭐다 뭐 높은 사람들이 전부 다 와가지고 국회의원이 와가지고 지미 카터 대통령과 함께 사진을 한 장 찍어가지고 자기 어디다가 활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줄줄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사진을 찍지 말라 그랬을까? 그 많은 사람들하고 사진을 찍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자기의 온 목적이 사진 찍으러 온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나라 문화에서 그만큼 되는 사람이 사진을 찍는다고 해서 주최 측에서 누가 뭐라 그럴 거예요? 누가 뭐라 그래서가 아니라 자기가 자기의 목적을 알더라. 그러고 난 뒤에 카터 대통령께서 뭐 계속해서 집을 짓고 작업을 하니까 그 다음에 기자들이 와가지고 또 촬영을 하고 사진을 찍고 신문에 방송에 내려고 그렇게 하는데 인터뷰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한번 저에게 오늘 점심은 그저 스파게티하고 햄버거하고 간단하게 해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 드렸더니 20분 만에 간단하게 하고 자기의 점심시간 1시간 중에서 40분을 할애해서 기자회견을 했어요. 아니 여러분 보세요. 그분이 기자를 해결할 2시간을 하든지 3시간을 하든지 누가 뭐라 그랬겠습니까? 누가 뭐라 그래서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보실 때에 자기가 누구인가, 자기의 점심시간을 아껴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엄청나게 도전을 받아요. 그러고 난 뒤에 한 수요일 날이니까 목요일쯤 되었습니다. 그 본부 천안 아산 쪽에는 본부가 돼서 3,000명이 집을 짓고 있지만은 진주에, 그 다음에 군산에, 그 다음에 태백에, 그 다음에 저기 어디 저 파주 5군데에는 그분이 안 계시니까 좀 한적하죠. 그러니까 또 솔선해서 내가 여러 군데를 가서 격려하겠다. 그래서 아침에 이 헬리콥터를 타고 아침에 갔다가 6군데를 돌고는 그 다음에 오후 3시에 왔습니다. 우리는 5시면 작업이 다 끝납니다. 그래서 우리 본부에서는 전부 77세의 어르신이 헬리콥터를 타고 6군데를 가고 가기만 합니까? 가면 또 악수해야지. 사람 만나는 것처럼 힘든 게 없는데 가서 격려해주고 이렇게 하고 돌아오시니까 우리는 숙소로 모시려고 다 숙소로 가는 걸로 준비를 해놨는데 오시자마자 헬멧을 쓰시고 마지막 자기의 책임을 다하더라. 2시간이면 누가 해라 그래서가 아니고 자기의 온 목적을 알더라. 여러분의 목적은 뭡니까? 여러분의 부모로서의 책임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성도로서의 책임으로서, 아니면 교사로서의 책임으로서, 목사는 목사로서, 장로는 장로로서, 누가 뭐라 그러기 전에 내가 본받는 것처럼 너희도 본받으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우신 목적을 알고 있는가?